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 주의 역사에 담보치 아니하였으며, 여기에 여러 사람들이 다 동참을 하는데 여기 막 여자들도 딸들도 온갖 사람들이 다 성벽에, 성벽 건축에 동참하는데 드고아의 귀족들은 주의 역사에 담붙지 않았다. 주의 역사에 관심치 않았습니다. 이걸 왜 기록해 놨을까요? 이게 큰 죄가 되는 겁니다. 동참하지 않는 죄가 얼마나 큰 죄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민수기 삼십이 장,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삼 절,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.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기 루벤 지파, 갓 지파, 므낫세 지파가 예루살렘 동편에 기업을 얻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 서편을, 서편에 정복하러 가야 되는데 여기 말합니다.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너희들이 동쪽에 참 이미 기업을 차지했다고 해서 서편에 가나안 전쟁에 동참하지 아니하면 여기에 죄가 동참하지 않는 죄입니다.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, 동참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, 동참하지 않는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. 동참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. 복음을 위해서 같이 협력하고 수고하지 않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죄가 되는 줄 아세요? 그러니까 불신도, 불신은 지옥 가는 근본적인 죄고, 구원을 확실히 받은 사람은 전도하지 않는 것이 큰 죄입니다. 그리고 복음 역사를 위해서 같이 협력하고 같이 수고하지 않고 동참하지 않는 것이 성경 전체에서 엄청 중요한 죄로 되어 있습니다. 왜? 크리스찬들은 한 몸이거든요. 한 몸이거든요. 우리가 같이 전쟁하고 같이 싸우는 겁니다.
우리가 이번 수양에 이걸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이번에 정말 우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다 동참을 하고, 그리고 적극적으로 등록을 다 하고, 그리고 이제 구원 받았지만은 신앙생활이 흐트러진, 흐트러진 사람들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해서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교제하며 신앙생활이 회복되도록 하고, 돌아봐서 좀 신앙이 좀 흐트러진 사람들을 다 참여를 해서 이제 같이 숙식을 하면서 신앙이 회복돼야 됩니다. 그리고 구원을 안 받은 사람들을 최대한 많이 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